하지마입니다. 오늘은 코인공부 11일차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TC 마켓, OTC 마켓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 the counter market, 장외 거래 시장을 얘기합니다. 가상자산 시장의 경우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가상자산 거래소가 아닌 대량 거래가 이루어지는 시장으로 거래가 당장의 거래 호가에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시가총액에는 영향을 준다. 챗 GPT에게 물어봤습니다. Over the counter OTC 마켓은 거래소 이외의 장소에서 주식이나 채권, 외환 등의 금융상품이 거래되는 시장을 말합니다. OTC 시장에서는 중개인을 통해 양쪽 거래자가 서로 직접 거래를 할 수 있으며 거래가 전자화되어 있지 않아서 일반적으로 거래 과정이 불투명하고 정보가 부정한 것이 특징입니다. OTC 시장에서는 일반적으로 대량의 금융상품이 거래되며 대부분은 기관 투자자들이 참여합니다. OTC 시장에서는 거래 상대방을 찾기 위해 주로 중개인이나 딜러가 중간에서 매매를 수행하며 이들은 매매 대금의 일부로 수수료를 받습니다. OTC 시장에서 거래되는 금융상품들은 일반적으로 표준화되어 있지 않아서 거래에 있어서 가격 협상이 필요하며 이는 대개 양측 거래자의 협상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OTC 시장은 거래소와 달리 규제가 상대적으로 덜하여 투기성이 높은 금융상품이 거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OTC 시장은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높은 리스크를 내포하고 있으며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 시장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